풀고 팔로우 하시면 됩니다. Nice.
더
그 강한 힘이 필요해. Good. Heal, heal 스킬 두 개, 딜 스킬 두 개. 팔로우 풀었다 폈다 풀었다 폈다. 둘이서 깨는 겁니다. 오늘도 달려보자구. 케어 왔어요. 큐 이꼴로 딜을 한 번에 초반에 빡세게 해서 아까 시간 부족으로 못 깼잖아.
내 목숨을 주인님께.
이건 대체 뭐죠? 엄청난 크기군.
용의 분노요! 분노의 힘으로
최대한 빨리 때려놓고 윈 형님으로는 요 뒤를 보게 하고 그 다음 이거 클릭합니다.
강해지고 싶어. 나는 아직
큐이 최대한 큐이도 살려볼게요. 일단은 처음에는 일 페이지 때는 큐이도 최대한 살려보면서 됐다. 이 정도는 딜하면 돼. 큐이로.
후회는 늦었다.
그 다음 팔로우 하고 여기서부터 이 페이지거든요. 이, 이, 이걸 활용하시면 이 페이지
아직이야.
컨트롤 잘 하시면 됩니다.
할 수 있어.
아, 처음 못 때렸어. 서는 걸로.
지옥을 보여주마.
팔로우 하고 그 다음 윈 형님으로 이때 변신을 해가지고
후회는 늦었다.
체력을 도모합시다.
힘을 강화하고 있는 거야.
떨려요.
이건 무조건 맞을 수밖에 없군요. 이제 이거는 이런 식으로 그냥 체력 아끼면서 팔로우를 해놓고
생명의 점차 꺼져가.
이거 끝나면 한번 팔로우 풀고 이런 식으로 머리 써서
죄로 돌아가.
다시 팔로우를 하고 윈이 최대한 안 맞는 거리에서 다시 팔로우를 풀고 그러면 들어가서 윈이 스킬을 쓰죠? 다시 팔로우를 팔로우를 하고요.
남지 않을
힐 두 개 들어가고 다시 팔로우를 풀고
살기가 느껴져.
늦었다.
팔로우 하시고요.
모두 몸부터 사려.
팔로우 풀고 여기서는
맞았다가 저 세상 행이겠군.
그러니까 얘가 스킬을 안 쓸 때는, 이게 스킬을 쓸 때는 팔로우해서 피하시고요.
힘을 할 수 있어.
그 다음에 스킬 끝났을 때 윈으로 가서 이런 식으로 스킬 써주고,
가장 고통스러운 죽음을 선사하겠다.
다시 스킬 안 쓸 때, 아 스킬을 쓸 때 그때 팔로우.
그만둬요.
후회는 늦었다.
그리고 윈이 필요, 체력이 없으니까 윈으로 이게 체력 먹고 팔로우 풀면서
도움을. 약해지면 안 돼.
약해지면 안 돼.
내가 나설게.
가장
다행이에요.
팔로우 하고
고통스러운 죽음을 선사하겠다.
팔로우 풀고
일어설 거야.
아무것도 남지 않을 것이다.
다시 팔로우 하고요.
아무것도.
다시 팔로우 풀고 윈스턴으로
후회는 늦었다.
팔로우 다시 하고요. 팔로우 풀고 윈스턴으로 윈 형님으로 이걸로.
제 분노를
아, 잘 안 써지네요. 렉 걸려서 그런가?
까지 불태워주지.
컴퓨터가. 엘피 스킬은 마나 안 달거든요? 근데 안 써줘. 아이고, 죄송합니다.
더 강한 힘이 필요해.
팔로우 어, 저 맞았으면 안 되는데.
가장 고통스러운 죽음을 선사하겠다.
팔로우 하고 윈으로 이걸 먹고
지옥을 보여주마.
팔로우 하고요.
지금 이 순간.
팔로우 풀고 이 공격 스킬 때 윈으로 이거 머리 찍고 빨리빨리
가장 고통스러운 죽음을 선사하겠다.
다시 팔로우 하고 질싸움 질싸움 팔로우 풀고
지옥을 보여주마.
다시 이때는 팔로우 하고, 얘가 스킬을 쓰는 것을 보고 그 스킬 타이밍에 맞춰서 팔로우 풀고 팔로우 하시면 됩니다. 나이스.
더 강한.
더 강한 힘이 필요해. Good. Heal, heal 스킬 두 개, 딜 스킬 두 개. 팔로우 프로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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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타. 둘이서 깨는 겁니다. 감사합니다.